이천이십사 년 공삼월 고 일 영어 모의고사 삼십칠 번. 자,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잉카 제국의 뛰어난 육상 전달 시스템, 전령이야, 전령. 근데 이 전령을 뭐라고 그러냐면 지금 차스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 전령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이 전령인 차스키와 조직적인 시스템 덕분에 잉카는 말이 없이도, 달리는 말이 없이도 효율적인 장거리 메시지 전달이 가능했다라고 좀 언급하고 있어. 자, 가, 가봅시다. 자, 내용 봐봐. 잉카에는 말이 없었어. 자, 잉카에는 말이 없었고, 그래서, 그래서 메시지 전달을 위해서 전령인 차스키를 활용했어. 자, 차스키들은 일, 이 마일 간격의 오두막에서 네 명에서 여섯 명씩 배치가 돼 있었던 거야. 그래서 도로 양쪽을 살피며 다른 주자가 보면 바위로 달려나가. 이어달리기처럼. 자, 근데 오두막은 당연히 높은 지대에 설치가 되어 있어야 잘 보이겠지. 그리고 메시지를 여러 번 외쳐 큰 소리로 들릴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시스템 덕분에 무려 천 마일 거리도 삼, 사 일 만에 전달이 가능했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중심 소재 먼저 잡아볼게. 자, 중심 소재. 아까 말한 것처럼 전령이야. 자, 여기 이 부분으로 잡자. 첫 번째 문장은 전령. 그래서 이 전령은 지금 메신저지. 자, 여기 다시 한번 자, 차스키. 자, they도 똑같아. 전령이야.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전령. 그리고 전령. 자, 메신저. 다시 전령. 또 전령이야. 자, 다 전령을 언급하고 있는 표현이다. 자, 다시 한번 또 여기 전령, 전령, 또 전령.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지칭 문제 내기 너무 좋지. 자, 이제 전령은 다 찾았어. 자, 이제 필자 견해 잡을게. 필자 견해. 자, 필자 견해는 여기 첫 번째 문장으로 잡을게. 첫 번째 문장. 잉카 제국은 어떻다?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탁월했다. 자, 이 부분을 그냥 필자 견해로 잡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삽입을 잡을 건데, 여러분 삽입은 어디냐면은 지금 여기 봐봐. 여기 they, they 하고 지금 지시사 나왔거든? 그럼 이 부분에 각각이 뭐가 나오기 좋다? 삽입 나오기가 좋아. 삽입, 삽입. 자, they, they 지금 지시사 받고 있으니까 삽입 나오기가 좋아. 그래서 이 두 개를 좀 잡아주시고.
자, 그러면 중요한 어휘를 이제 잡을 거야. 지금부터 잘 봐봐. 첫 번째 문제에서 뭐가 제일 중요한 거겠어? 탁월했다. 잘했다. 자, 메시지 전달을 잘했다. 이 부분이 포인트야. 그리고 여기 배치가 되어 있었다, 전달했다. 이건 그냥 가볍게 봐줘. 시- 뭐 시험에 막 나올 정도의 중요한 포인트는 아닌데 너무 없어요, 여기에는. 자, 여기도 good runner, good이 포인트지. 당연히 전령은 잘 달리는 사람이 해주는 거잖아. 자, 그리고 여기도 hurry 별표, meet 별표. 당연히 서둘러 나가는 게 맞지, 여러분들. 전령인데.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높은 지대에 있어야 잘 보이지. 자, 그리고 여기도 외치기 시작하는 거고 반복해 주는 거지. 다 전령의 역할이야, 여러분들. 자, 릴레이 별표. 자, good 별표. 좋은 조건에서는 이런 것도 가능했다. 자, 이제 문법 가봅시다. 자, 문법 갈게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with 원래 보통 명사, 분사 쓰거든. 근데 지금 여기는 그냥 분사 대신 형용사 쓴 것 뿐이야, 형용사. 그래서 여기 available 별표. 자, with 명사 분사인데 분사가 원래 형용사잖아, 여러분들. 그래서 형용사 그냥 쓴 것 뿐이야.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자, delivering 동명사 잡아주시고. 자, 그 뒤에도 주어. 자, 수동태 잡아줘. 자, 수동태 뒤에 명사 없고. 자, 전명구. 자, to deliver 부사로 잡아줘. 자, 뭐뭐 하기 위해서. 자, coming 잡아주시고. 현재 분사. 문장 구조는 되게 평이해. 뭐 특별한 게 없어. 자, 그 다음 문장에서도 지금 called. 그럼 얘는 오형식인데 피피야. 그러니까 그 뒤에 뭐가 남아있는 거야? 목적격 보어인 명사가 남아있는 것 뿐이야. 그래서 여기 called, 이거 ing로 장난 많이 친다. calling이 아니라 called야. 잘 봐줘야 돼. calling이 아니라 called다. 오형식 피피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인 명사가 남아있는 것 뿐이야. 그래서 이것도 장난 잘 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잘 봐줘야 돼. 그래서 이런 동사가 call하고 name이 가장 많아.
자, 주어, 동사. 자, 끊고 placed pp. 뒤에 명사 없고. 자, from A to B 잡아주시고 from A to B 잡아주시고 어, 중요한 거 없어. 자, 이것도 중요한 게 없네. 주어, 동사 끊고 who. 자, watch 동사. 자, 끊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숙어처럼 암기 좀 합시다. 보다. 자, 그 다음에 coming. 현재 분사로 꾸며주고 있어. 현재 분사로 꾸며주고 있고. 자, 주어, 동사 끊고 to부정사 부사로 잡아줘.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여기 them은 뭐 특별한 건 아니고 그냥 얘를 그냥 받아 먹은 건데 어차피 지, 뭐 수일치 이런 거 물어보지 않을 거니까 그냥 가볍게 봐줘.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자, 끊고. 자, 여기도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럼 near이 동사로 쓰면 다가가다야. 다가가다. 다가가다 뜻이야. near. 다가가다. 자, 그 다음에 he 주어인데 begin to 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동명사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began하고 repeated하고 병치한 거야. 동사 병치. 자, began하고 repeated하고 병치한 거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the one은 여기 얘를 받아 먹은 거야. 수일치. 그래서 once가 나오면 X야. 이거 수일치 문제야. 그 다음에 who 끊고 to 부정사 부사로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끊고 끊고 마무리.